네, 어, 하와이 그 코나 커피 지금 내린 게, 어, 보니까 이제 하리오로 먼저 내렸는데, 이 영상은 이제 칼리타 dripper로 내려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하리오로 내렸을 때 느낌이, 어, 갈았을 때 어떤 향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하게, 어, 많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내렸을 때, 어, 맛도 그렇게 거의 비슷하게 느껴졌는데, 향은 생각보다 그렇게, 어, 나긴 납니다. 지금 굉장히 은은하게 나는데, 향이 그렇게 강렬하진 않다. 예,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혹시, 어, 이 유속이 다른, 유속이 다른 칼리타로 내렸을 때 혹시 맛의 변화가 혹은 향의 변화가 있을까라는 걸 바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아까는 사십 밀리리터 했는데 지금 삼십 밀리리터, 이게 좀 드리퍼가 좀 작기 때문에 삼십 밀리리터를, 네, 아우, 이, 진짜 갈았을 때는 굉장히 향이, 어, 고소하고 이게 초콜릿 향이 나는데, 어, 내리면 조금 또 달라져서 지금 드리퍼가 작아서 삼십으로 제가, 어, 해보겠습니다. 칼리타 드리퍼로, 전형적인 칼리퍼, 어, 칼리타 dripper죠. 그래서 삼십을 했고, 제가, 어, 역시 구십일 도의 물로 해서, 어, 뜸들이기를 일단 하고요. 예, 삼십 정도를 지금 삼십일 점 삼이 내려갔고요. 그러면 삼, 육, 십팔, 백팔십 밀리리터의 물을 제가 더, 어, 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뜸들이기 지금 밑에 물이 커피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십오 초에 제가, 어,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칼리타는 밑에, 어, 하리오가 이제 구멍이 크게 구멍이 하나가 나 있는 것과는 달리 작은 구멍 세 개가, 어, 직선으로 이렇게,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려가는 유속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어, 추출하는 맛, 맛도 하리오랑은 다릅니다. 하리오 같은 경우에는, 어, 유속이 빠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신커피에 좀 더 이제, 어, 특화되어 있는 그런 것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어, 칼리타는 이제 조금 더 진하게 이제 맛을 뽑아내는 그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이제 뭐 하리오로 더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칼리타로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하리오가 이제 유속이 빠르고, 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향을 많이 또 강조하기 때문에, 어, 카페 같은 데서는 하리오를 거의 쓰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조금 강하게 물을 붓습니다. 그래서, 어, 백사십오까지 했고요. 제가 이제 나머지 이제, 어, 삼 차로 조금 백육십까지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팔십까지죠. 삼, 삼육십팔이니까. 음, 밑에 그 보면 이제 기름기가 굉장히 살아있는 게 지금 동글동글 해가지고 굉장히 예쁜 물방울들이 지금, 어, 맺혀지고 있죠. 그렇게 아주 예쁩니다. 그래서 칼리타가, 어, 저게 많이, 어, 생겨요. 어, 제가 알기로는. 거의 다, 어, 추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살짝 이렇게 맛을 한번, 어, 보도록 하죠. 네. 어, 몇, 몇 미리 정도 추출되는지 지금, 어, 백오십이 추출이 되었습니다. 백오십. 음, 백오십이 추출되었고요. 제가 다른 분하고 같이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살짝만 한 이십 정도 해가지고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좀 더, 어, 강합니다. 네, 아까 하리오보다는, 하리오보다는 맛이 좀 더, 어, 비트가 좀, 어, 약간 좀 쌉쌀한 맛이 더 살아 있습니다. 칼리타가, 어, 하리오에 비해서 그런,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어, 이십 정도 더 해서 일 대일로 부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 맛이 아까보다 더 강합니다. 뭐, 그 나쁜 의미의 강함이 아니고 커피에 처음에 이 갈았을 때 그 느낌의 맛이, 음, 향도 마찬가지고, 아, 이건 어떻게 보면 칼리타가 더 맛이, 이 커피의 맛을 더 이렇게 살려주는 그런 의미, 어, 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한번 다른 분들하고도 한번 지금 테스트를 해보고 있으니까, 어, 하리오가 더 좋을지 아니면 칼리타가 더 좋을지, 물론 뭐 내리는 방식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어, 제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것이 더 좋을지 한번, 어, 판단을 한번 해보고, 어, 제가 또 밑에 자세하게 설명을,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